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일구입니다. 요새 QR코드 맨날 찍죠? 그러면 QR코드 하실 때 어떻게 하십니까? 네이버 들어가서 QR코드 키시거나 아니면은 카카오톡을 키신 다음에 흔드시죠. 그런데 위젯 기능에 좋은 게 생겼습니다. 이번에 iOS 15서부터 생긴 건지 아니면은 앱이 업데이트 되면서 생긴 건지는 알 수 없으나 이제는 카카오 네이버 한 방에 클릭하셔서 QR코드를 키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여기 홈 화면에 보시면은 카카오 캐릭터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게 보이죠? 이게 바로 위젯인데 누르시면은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게 화면 녹화를 통해서 이걸 누르면은 여기 QR코드가 안 뜨게끔 돼 있어요. 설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걸 그대로 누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홈 화면을 꾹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여기 왼쪽 상단에 왼쪽 위에 플러스 버튼 있죠? 이걸 눌러보세요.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여기 이렇게 우리 네이버 앱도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앱도 있어요. 그죠? 네이버 앱을 먼저 눌러보시면은 네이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 누르시면 돼요. 네이버 누르겠습니다. 그럼 날씨가 뜨죠? 근데 이제 오른쪽으로 넘기시면은 여기 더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오른쪽으로 넘겨요. 더. 그러면 바로 여기 네 번째부터 QR 체크인 브라운이라고 돼 있죠. QR 체크인 브라운, 또 유미세포들로 원하시는 분들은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저는 이제 QR 체크 브라운으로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위젯 추가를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여기 하나 뜨죠? 그죠? 완료 됐어요. 그럼 이제 이걸 누르세요. 누르면은 기다렸다가 알아서 로그인이 되면서 이렇게 QR코드, 얘는 또 뜨네요. 네이버는 또 화면 녹화 중에도 떠요. 이렇게 뜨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요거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제 카카오 이제 삭제하고 제거하고 카카오를 또 눌러요. 카카오도 누르시면은 카카오톡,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쭉쭉 가다가 맨 끝에 여기 QR코드 체크인이라는 게 있어요. 또 눌러요. 하나 더 추가되겠죠? 이렇게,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완료 누르신 다음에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뜬다는 거죠. 지금 카카오는 아예 화면 녹화될 때는 QR코드가 화면에 안 보이게끔 개인정보가 있어서 그걸 막아놓은 상태고, 아까 네이버는 누르니까 그건 보였어요. 그죠? QR코드가 보였어요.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누르시면 된다. 더 이상 휴대폰 안 흔들어도 된다. 이게 굉장한 편리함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맨날 QR코드 찍으실 때 네이버 앱을 쓰시던 카카오 앱을 쓰시던 이렇게 위젯 추가하셔서 편리하게 QR코드 체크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직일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빠이.